大家好. 자, 여러분 새로운 형태의 디딤 영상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그 쓰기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했죠. 제가 이 디딤 영상을 만들려고 참 별짓을 다 합니다. 요거는 이제 하반에 우리 이준수 선생님의 협찬으로 스마트펜을 얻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스마트펜으로 어떻게 쓰는지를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어떤 한자들을 배웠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你好부터 할게요. 你好. 어떻게 쓰는지는 지난 시간에 수업 시간에 얘기해 드렸을 거예요. 요런 획순으로 好 계집 여자랑 아들 저자를 하나의 칸에 이렇게 써줘야지 한 글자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你好입니다. 글씨가 많이 작지는 않나요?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老师好 부분은 이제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냅둘게요. 老师만 하겠습니다. 老师 흑토자에다가 이렇게 획을 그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게 휴대폰이랑 연동을 해서 그런지 화면이 조금 느릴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师 부분은요. 이렇게 두 개를 먼저 짝대기를 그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네, 두 개의 짝대기를 먼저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大家는 쉽죠? 大는 일단은 쉬워요. 큰 대자 모르는 분 없을 거예요. 요거랑 육자는 달라요. 요렇게 쓰지 마세요. 요거나 뭐 이렇게나 이거는 뭐 그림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어주시고 한 획수 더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쭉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家가 조금 어렵죠. 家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죠. 먼저 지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아래에 찍 한 일자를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짐승 모양을 좀 돼지 모양, 짐승 모양을 그리면 된다고 했어요. 그쵸? 제가 칠판에 그림 그린 거 기억나나요? 머리 그리고 이렇게 허리 굽은 거 그리고 다리, 그 다음에 꼬리, 하하, 요런 돼지가 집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집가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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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거주시고 허리, 다리, 다리, 꼬리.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同学们을 써볼게요. 동, 같을 동자. 요렇게 먼저 아치형 대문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하늘자 쭉 그시고요. 그 다음에 입구를 쓰면 돼요. 요렇게. 요거는 사실 쉽죠? 그 다음에 学를 배우겠습니다. 위에 꽁다리가 3개예요. 3개의 안테나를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붕 비슷하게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아들 자자를 써주세요. 아들 자자 쓰는 것도 알려드렸죠. 얘랑 이거는 아들자가 아니에요. 요거는 아들자가 아닙니다. 요거는 줄 여자예요. 요렇게 쓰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하늘자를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들자는 요렇게 써주세요. 줄 여자는 우리가 거의 배울 일이 많이 없습니다. 우리가 교과 배우는 동안 1년 동안 한 번도 안 배울 거예요. 요 글자는 쓰지 말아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상당히 펜이 느린 건가 인식이 느린 건가요? 나중에는 그냥 제가 쓰는 거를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자, 再를 배울게요. 再见. 다시 제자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우리가 再见 하면은 직역을 하면은 막 이제 다시 만나자, 다시 제자에다가 볼견자인데요. 앞에다가 不 아닐 부자를 써주시면은 不再见 다시 보지 말자 라는 우스갯소리도 돼요. 再를 다시 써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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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아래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요 원까지 그리지 말아주세요. 자, 다음 见은 저번에도 강조를 해드렸죠. 요렇게 먼저 아치형 비슷하게 가틀동 비슷하게 써주시고 요거랑 비슷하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다리를 삐쳐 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얘랑 얘는 달라요. 얘는 다릅니다. 얘는 조개 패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见을 써주실 때는 이렇게 다리가 쭉 올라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下午见 전에 明天见.明天는 쉽습니다. 달일자에다가 네, 날 일자에다가 달 월자를 같이 붙여주시고요. 하늘 천자 요렇게 두 개 먼저 그어주시고 찍, 찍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下午见 또 쉽죠? 아래 하자 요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우 하면은 요렇게 써주시는데 여기 위로 올라올까요? 안 올라올까요? 안 올라옵니다. 요거랑 이거 이 우, 下午 할 때 이 우랑요, 얘는 달라요.
이렇게 올라오면은요, 소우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안 돼요. 자, 이활, 이, 쥐어요. 요것도 쉽죠? 시옷에다가 아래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죠. 얼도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뒤에 다리 받침 꼭 올라와 주셔야 됩니다. 下次, 下는 아까 배웠죠? 여기에서 아래 하자 배웠어요. 자, 次 이렇게 이렇게 두 개만 그어주시는 거예요. 네, 두 개만 그어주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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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여기 次입니다. 1차, 2차, 3차 할 때 그 차이고요. 对不起. 네, 下次见까지가 수업 시간에 배운 거죠? 对不起. 예, 얘를 써주세요. 얘는 또 우자예요. 네, 얘랑요, 옆에 촌자 요렇게 다시 한번 써볼까요? 요렇게 써주시고 리본 모양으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디 촌자를 써주세요. 얘 인식이 왜 이렇게 느릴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不는 쉽죠? 얘 이렇게 해요. 먼저 기역을 그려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요. 그 다음에 옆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不도 굉장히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요. 그냥 거의 지읒, 우리 한글에 지읒 쓰듯이 쓰시면 되고요. 거기에 그냥 아래 여기 있으면 돼요. 얘는 조금 뭔가 모양이 이상하죠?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죄송해요. 획수가 이렇게 세로로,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치, 흑토자 그대로 老师 할 때 老처럼 써주시고요. 아래에 비슷하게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먼저 책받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사실 제가 쓰는 이 책받침 모양이요. 走라고 해서 가다라는 뜻도 돼 있어요. 2학기 때 우리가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리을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도 어때요? 여기 뒤에가 살짝 올라가 있죠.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没关系,没. 얘는 앞에가 몇 개예요? 3개예요. 3개. 다시 3개에다가 이번엔 뒤집었어요. 뒤집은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뒤집혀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예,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좋습니다. 不는 우리가 不가 아니라 关系죠. 关系. 요 위쪽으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네. 보셨나요? 쓰는 거? 네. 이렇게 이렇게 더듬이를 먼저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옆으로, 그 다음에 사람 인자 모양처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게 관이 되겠고요. 시는 이렇게 먼저 선을 그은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을 뭐 부리라고 해야 되나? 새 부리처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딱 닫아주세요. 부리를 하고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 작을 숫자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작을 소자 좋습니다. 没事에서 没는 배웠으니까 事만 할게요. 한일자 그어주시고요. 네모, 네모, 네모 그려주시고요. 예, 창 같은 애, 삼지창 같은 애를 해주시고 시원하게 테트리스처럼, 테트리스 너무 구식인가요? 네, 세로 테트리스처럼 쫙 통과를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한일자에다가 입구 이렇게 하고 삼지창 그려주시고요. 쭉 여기도 얘도 삐침이라는 게 있어요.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 우리가 배웠죠? 没事儿 우리 배웠어요. 자, 谢谢 가겠습니다. 谢谢 요렇게 요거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 맨 앞에 요렇게 뭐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나름? 네, 요렇게 앞에 써주시고요. 다음 몸신자예요. 이렇게 몸신자를 써주십니다. 뭔가 끊기니까 여러분도 좀 답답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디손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谢 써볼게요. 谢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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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谢谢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不用谢不用谢에서 不 배웠고요. 用 자, 여기 넘어갈까요? 안 넘어갈까요? 넘어가죠. 네, 넘어갑니다. 用 같은 경우에는 얘가 있어요. 아까 없던 애는 뭐예요? 在였었죠. 在는 요 아래가 없습니다. 자, 좋아요. 用 다시 한번 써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씁니다. 네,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谢 요거처럼 다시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别客气别 요렇게 씁니다. 먼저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옆에 자, 얘 어디에 나왔던 애예요? 老师 나왔던 애랑 비슷하죠. 하지만 老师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삐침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요렇게 스무스하게 돼 있어요. 스무스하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죠. 얘는 삐침이 있는 애예요. 다시 한번 B에 써볼게요.
이렇게 삐치로 올라갑니다. 자, 크도 쉬워요. 지붕을 그려주시고요. 그 아래 이렇게 먼저 요 획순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네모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크가 되겠고요. 치! 쉽죠? 역시. 네, 얘가 먼저예요. 그 다음에 1 그려주시고 이렇게. 이 치를요 되게 조금 못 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막 얘네들이 따로 놀죠? 얘네들 간격을 조금만 좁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좀 짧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요거는 아니에요. 요겁니다. 그냥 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필기한 거랑 교과서 내용이랑 한번 번갈아 가면서 모양을 확인해 보면서 한번 다시 써주시고요. 요거 쭉 하면서 이 영상을 보면서 한 번씩 써보신 분들은 다 서술형 평가에서 만점을 받으실 거라고 굳게 믿겠습니다. 요거는 죄송하지만 미션은 따로 없어요. 여기에 미션은 따로 없고요. 다만 한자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좀 공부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보면서 한자 공부를 어느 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我만 보여드릴게요. 我. 요렇게 我를 씁니다. 我, 나라는 뜻이었죠? 요 글자는 뭐였을까요? 네. 사랑애죠. 네. 我爱你,我爱大家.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여기까지 디딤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